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청주에 있는 오지마을 찾아왔습니다. 주 도로에서 한참을 달려갖고 들어왔는데 정말 마을이 깊숙한 곳에 위치해가 있네요. 옛날에는 이 마을이 인구가 한 500명 가까이 상주를 하고 한지 생산으로 유명한 마을입니다. 옛날에는 여기 학생 수가 많고 할 때는 이 주말에 100명씩 나룻배가 있어가지고 배 타고 대전까지 나가고 그렇게 했던 동네입니다. 집들이 참 옛날 모습들이 이 곳곳에 많이 남아가 있네요. 한지 생산이 옛날에는 한참 많이 할 때는 한 가구당 1000장에서 3000장까지 생산할 정도로 이 유명한 동네인데 1970년도 이제 지나가면서 신식 가옥들이 많이 들어서면서 한지 생산이 급격하게 줄었다고 하네요. 오, 여기는 마을 안에 이런 식당 간판이 있네요. 닭도리탕, 엄나무 백숙, 식사됩니다. 아니, 어머, 옛날에 여기가 한지 생산으로 유명했다는 예.
그럼 여기서 있고 저기 또 한 집 거기다 또 새로 졌어.
예.
두 군데서 이 동네 한 80부 사는 데서 그거 먹고 살았어. 종이 문 이제 아파트 하니까 없잖아.
여 소문 나기로는 옛날에 여 동네가 되게 부자였다고 하던데.
다 부자고 80% 살아서 이런 데 다 집도 쫙 있었어. 그러고 애기들이 동갑내가 25가지 30개 있었어.
예.
그렇게 많았어. 다 땜돼서 나갔지. 예.
우리 어머니는 어디 사시는데요?
나 요 집이. 나 신탄서 열아홉에 시집와서 평생을 여기서 사는 게 이렇게. 누가 좋다고 나 몰라.
아유, 이게 다 찍어도 괜찮다고요?
다 찍어가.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어.
이 집이 이거 억수로 오래돼 보이네요.
어? 아유, 억수로 오래되고 저기 지방 좀 봐.
예.
그런 천밭이야. 여기 하나 한번 또 맨날 차 타고 왔다 갔다 하는 여자 있잖아, 아가씨.
예.
그 아가씨 와서 요거 사진 촬영해 갔어.
이 집 한 몇 년 됐어요?
몰라 몇 년 됐나. <laughs> 나 시집 오기 전에 다 했던. 그래.
이게,
저 부엌문이 저 통판떼기로 됐는 거 보니까 좋게 한 100년 가까이는 된 것 같은데.
아이, 그것보다도 이걸 봐.
예.
이런 집이 어딨어. 이거 다 수수깽이요.
아, 맞네요.
이거 수수깽이. 어? 이런 집 없디야.
예, 예, 맞네.
처음 봤디야.
예. 이런 게 잘 없지요.
없지, 우리 집 뺏기. 그러면은 여기는 이게 토강이었어.
음,
토강인데 이제 여기 저기 민박 받는다고 여기를 다 뜯어내고 이제 내가 농사를 못 지니까 이렇게 해서 거기다 곡식 퍼붓지. 여기는
이게 옛날에 부엌문이 이런 것도 지금 요새 귀하잖아요. 없어요, 이런 게.
없지. 봐, 요렇게. 응.
그러니까 이거 전부 옛날 수수대로 다 이렇게 해놨는데.
옛날 고지죠. 여기
아, 지금은 이제 이거 안 쓰네요. 그지요?
안 써. 이렇게 내박쳐서.
아, 이제 보관만 하시고. 이 안에 잠깐 봐도 돼요?
아이, 다 벗어. 뒤로고 앞이고 다.
이야, 이거 옛날 찬장이네요.
옛날 찬장.
이 귀한 건데, 진짜. 이거 시골 가도 이런 찬장이 없잖아요.
아이, 글쎄, 그 양반도 그렇게 돌아다니는 처음 봤디야.
예, 아이고.
저 그런 천장 봐요.
와, 이거 위에도 다, 이거 수수대로 다 해놨네요.
수수깽이로 한 집이 어딨어.
이거는 또 이게 주방 시설까지 다 갖춰놔 놓고. 예, 옛날에 어머니 상당히 저 마을에서 부자였네요.
여기는 이제 하나 열린 이제 여기 흔했지. 여기 곡식 퍼붓느라고.
이야, 참.
문도 이런 문이었지. 여기. 거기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퍼붓는겨.
맞네요. 맞네요, 맞네요.
열고서.
오, 이 안에 테레비도 옛날 테레비 남아가 있네요.
옛날 테레비. 저 전화도. 이 동네 참
맞네요. 저 전화기도 옛날 전화기네.
이 동네 했어. 그랬는데 비싸니까 아무도 안 사가더라고. 농협이 가니까.
음,
최고 비싼 걸로 사다 놓은 게 그래 아까워서.
어머니, 요 마을에 버스는 들어와요?
7번 와 그래도.
하루에 7번. 와, 그 많이 들어오네요.
왔다 갔다 하기 좋아요. 그러면은 이 왔다 갔다 하면 여기가 끝이고 저쪽 후국이라는 데 있어.
예.
그러고서 다 태워가지고 한 차가 갈 때는.
아,
그러면은
그 어머니 주무시는 데는, 아, 저 따로 또 만들었구나.
나 여기. 아, 거기서 민박 받았다니까.
예.
그전 처음에 손님 많이 받아. 여기 받고 여기 받고 여기는 나 불 떼고 있고 그렇게.
그 오늘 말 저 잔치 이제 하신다고요?
마을 잔치 나 아파서 걷도 못하는데 하도들 나오래서 가 한번 둘러보고. 응.
아이고, 오늘 저 벌랏마을 왔다가 우리 또 그 마을에 사시는 어머니 만나 뵙고 이렇게 또 같이 또 촬영도 합니다.
어. 예. 글쎄.
어머니 건강하세요.
알았어요. 예.
<laughs>
건강하고 잘 돌아다니셔.
예, 고맙습니다.
예. 야, 야.
예.
나 90이언조.
<laughs> 아니, 진짜 90이에요?
한 달만 있으면 90이요.
와, 너무 정정하십니다.
나 병각이래도.
아니, 저 조금만 꽃단장 하시면은 저 밖에 나가시면 70이라 하면 돼요.
어. 그래?
예. <laughs> 여기 한지마을은 대청호 끝자락을 끼고 있는 마지막 오지마을로 알려져가 있습니다. 얼마나 그 산중 깊숙이 마을이 형성이 돼 있었으면은 6.25 전쟁이 터지고 난 이후에도 그런 전쟁이 일난지도 모르고 지나갔다 할 정도로 산중 깊숙한 곳에 마을이 위치해가 있습니다. 마을을 돌아보니까 이쁜 집들도 많이 보입니다. 이 집도 소전리 가옥, 이게 유산으로 보존이 되는 것 같은데요. 태극기도 걸려가 있고, 이 집도 좀 특이하게 지어놨네요. 2층 구조로 그렇게 되어 있네요. 신식 건물이네. 오늘 여기 마을에는 그 마을 회관에 주민들 모여가지고 그 잔치를 한다고 합니다. 안 그래도 저보고 이제 점심 와서 뭐 먹고 가라고 하는데 이따가 잠깐 들리든지 그렇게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참 다니다 보면은 먹을 복이 좀 있어요. 하필 또 잔칫날 맞춰가지고 여기 딱 왔네요. 동네도 고즈넉하고 참 시골스러운 느낌이 많이 납니다. 아따, 이거 마을 정자도 이게 진짜 멋지게 만들어 놨네요.
담한정, 담백하다, 조용하다, 물이 출렁이는 모양. 한지마을 우물. 옛날에는 이 마을에서 이걸로 이제 우물로 쓰고 했는데 이게 다 덮어놨네요. 지금은 이제 안 쓰는 모양입니다. 아까도 잠깐 물맛을 봤는데 물맛이 되게 좋아요. 이 마을 근처에는 또 이런, 이게 아마 청석 같은데 이 청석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거는 보통 그 구들장 이런 거에 사용을 많이 하거든요. 여기는 또 토질이 원체 좋아 가지고 옛날에 그 잡곡이나 이 과일 농사 이런 게 상당히 잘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마을에는 굶는 사람도 없고 또 다른 마을에 비해 가지고 그 한지하고 수익이 월등하게 높아 가지고 부자들이 많았습니다. 아, 이거 써놨네요. 선착장, 벌랏 선착장. 이 발음하기가 조금 애매하네. 아, 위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아, 길 저쪽 편으로 대청호가 보이네요. 가는 길에 의자도 있고 저쪽에는 하얀 콘크리트 구조물이 하나 더 보입니다. 이쪽이 선착장인가? 아, 이 의자가 이게 파손이 좀 됐네요. 이 산속에 이런 게 왜 있지? 아, 여기서 배 기다리는 이 휴게실이네요. 딱 보니까 맞네요. 여기서 이제 배 시간 맞춰갖고 이 추위도 피하고 동네 분들 모여가지고 이제 이야기도 나누고 이 밑으로 배 타는 데입니다. 지금은 배 운항을 안 한답니다. 안 하고 옛날에는 아까 저 할머니 말씀대로 이 길을 통해 가지고 학생들이 가장 많이 이용을 했답니다. 주말에는 여기 이제 학생들이 왕창 왔다가 여기서 다시 이제 배 타고 육지로 나가서 이제 대전으로 통학 다니고 학생들도 고생 참 엄청 많이 했네.
옛날에는 그냥 학교 다니도 귀찮아 가지고 땡땡이 까는 적도 있었는데 이 배 타고 이렇게 통학을 했다고 생각을 해보이소. 얼마나 불편했겠어요. 마을 입구에 이렇게 건물이 하나 있는데 한지 체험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 코로나 이전까지만 해도 외지에서 단체로 방문객들이 상당히 많이 왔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한지 체험 같은 것도 하고 또 마을에서 민박으로 1박 2일 지내고, 원체 이제 공기 좋고 청정지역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고 했는데, 이 코로나 터지고 나서 이 시설물을 그대로 이제 제대로 사용도 못하고 현재까지 이렇게 놔두고 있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동네에서는 민박도 거의 하지도 못하고, 이 코로나가 참 모든 거를 일상생활을 너무 많이 바꾸어 버렸네요. 마을이 되게 외진 곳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동네 분들이 참 친절하시네요. 이것저것 물어봐도 대답도 잘해 주시고 시골 정이 많이 느껴지는 그런 동네입니다. 여기서 오늘은 좋은 공기 마시고 떠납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